일단 많은 분들이 이렇게 축하해 주시기도 하고 또 오면서 V앱도 하면서 왔는데 저희 말고도 오늘 졸업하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같이 이렇게 졸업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3년 동안 저희 학교 선생님들 그리고 친구들 너무 수고했다는 말 해주고 싶습니다. 쯔위도 수고했고. <laughs>
네, 저도 오늘 졸업을 이렇게 해서 정말 한림예고 학생들이랑 선생님들에게 너무 고생 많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리고 선생님들도 정말 너무 잘 챙겨주시고 졸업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. 또, 네, 화이팅!
파이팅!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이제 졸업을 하고 또 멤버들이랑 더 같이 활동도 집중하고 무대나 그런 거 더 집중을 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
그리고 멤버들이 다 아침에 축하해준다고도 했고, 그리고 나연 언니가 저희한테 꽃다발 안에 이렇게 카드를 써서 줬어요. 그래서 그런 되게 감동받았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그럼 지금 저희 인사드릴게요. 지금까지 원인어밀리언 트와이스였습니다.
One in a Million 트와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급식. 아, 급식. 하나, 둘, 셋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